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다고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혹시 지난 10월 달에 제 강의 들으셨던 분 좀 이제
요 파랑 보라색만 아니고 다 들으신 분이에요.
아, 보라색. 오, 그러면은 몇 분 안 계시네요?
네.
아, 보라색이 다 네, 처음 듣는 분이시고요.
이제는 처음 듣는 분들.
아, 그래서 반응이 이렇구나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그러면은 지난번에 들으셨던 분들한테 잠깐 여쭤볼게요. 뭐 기억나세요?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 지금 다 공부하잖아요? 그죠? 근데 기억에 남는 게 있어야 돼요. 그죠? 알아차리기를 기억하시는 누구십니까? 이야, 그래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와, 알아차리기. 네, 또요. 뭐 기억나세요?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학만 하는데 습을 하지 않아요. 학을 하고 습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반복 학습이라고 하죠. 예, 중복 학습이라고 하지 않죠. 그래서 오늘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조금 더 리마인드 할 수도 있고요. 이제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. 지난번에 약간 이제 코칭 쪽에 포커스를 둬서 얘기를 했고요. 이제 오늘은 주제를 좀 약간 행복 쪽에다 좀 가져가 봤어요. 그래서 행복하게, 행복한 사람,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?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? 둘 중에 하나 선택하려면 하나, 둘, 셋. 자, 행복, 성공. 하나, 둘, 셋. 행복. 그래서 사실 성공하고 싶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옆에 있는 자꾸 마음에 든다 에너지 박수. 어머니 아버지가 부부싸움한 거 알죠? 얘기하지 않아도 알아요. 왜냐면 그 에너지를 느끼거든요. 감정의 에너지이기 때문에. 엄마 아빠들 딱 다가갑니다. 딱 가자마자 엄마 아빠의 얼굴 표정을 딱 보자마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? 자기 다시 방으로 들어가죠. <laughs> 가면 불똥 튈까봐. 마찬가지로 결제마트로 딱 가는데 우리 이사장님이 인상을 탁 쓰고 있어요. 어떤 생각이 들어요? 지금은 아니야. <laughs> 어떤 미친놈이 위에 상사가 열받아가지고 인상 팍 스트레스 받아요. 어떻게 나한테 그러지? 이럴 때 이걸 딱 꺼내. 오, 네, 괜찮으세요, 이거? 예, 그래요. 자, 잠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드리는 다 뭐 계란, 다 made in China입니다. 품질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안 지고요. Made in China 무슨 뜻이에요? <laughs> 품질이 많이 차이나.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아우 열받았어. 그럴 때 그냥 싹 던져요. 그죠? 이따 쉬는 시간에 떼가시면 되겠어요.